안녕 친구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 티브이씨에이치오에스유엔 미스터트롯 삼가 마침내 결승전만을 앞두고 있다. 전국을 들썩이게 만든 TOP7 의 매력 포인트를 속속들이 파헤쳐보자. 반짝임 기호 일 번, 발라드 황태자에서 트롯 황태자로 춘길의 인생역전. 한 시대를 풍미했던 사랑인걸 위 주인공 춘길. 그는 어린 시절부터 음악에 대한 꿈을 키웠고 수많은 무명 시절을 거쳐 마침내 발라드 스타로 자리매김했다. 하지만 대중의 관심이 점차 멀어지고 가수로서의 길이 점점 불투명해질 때 그는 새로운 도전을 결심했다. 돌아가신 아버지의 이름을 무대에서 되새기며 트롯 가수로서 다시 태어나기로 한 것이다. 그의 목소리에는 과거의 영광과 좌절, 그리고 새로운 희망이 함께 담겨있다. 춘길은 감미로운 보컬에 깊은 감성을 더해 관객들의 가슴을 울리며 트롯 황태자로 거듭나고 있다. 그의 이름을 들으면 누구나 감미로운 발라드를 떠올린다. 그러나 이제 그는 트롯이라는 새로운 장르에 도전하며 대중을 사로잡고 있다. 돌아가신 아버지의 이름을 무대에서 되새기며 트롯 가수로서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 춘길. 그는 특유의 감미로운 보컬에 깊은 감성을 더해 관객들의 가슴을 울렸다. 춘길이 펼치는 감성 트롯은 듣는 이들을 과거의 추억으로 인도하며 동시에 새로운 트롯 황태자로 자리매김하게 만들었다. 반짝임 기호 이 번, 불사조처럼 되살아난 도전자 추혁진의 무한도전. 미스터트롯 이에서 아쉽게 TOP7 문턱에서 좌절했던 추혁진. 하지만 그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다. 다시 한번 무대에 서기 위해 칼을 갈고 다듬은 그가 미스터트롯 삼의 도전장을 던졌다. 아이돌 출신답게 화려한 퍼포먼스와 세련된 무대 매너는 기본. 그의 목소리는 트롯의 감성을 제대로 살리며 시청자들의 마음을 흔들었다. 오로지 무대를 향한 불굴의 의지가 오늘의 그를 만들었다. 과연 이번 시즌 그의 꿈은 이뤄질 수 있을까? 반짝임 기호 삼 번, 국민 손자에서 진정한 트롯 가수로 남승민의 성장 드라마. 어린 시절부터 트롯 신동으로 사랑받았던 남승민. 국민 손자라는 애칭으로 불리며 전 국민의 사랑을 받았던 그가 이제는 당당한 청년 트롯 가수로 변신했다. 군복무를 마친 후 더욱 단단해진 그가 미스터트롯 삼에서 강렬한 존재감을 과시하고 있다. 그의 무대는 늘 따뜻한 감성과 진정성이 넘친다. 국민 손자에서 당당한 현역 트롯 가수로 거듭난 남승민이 영광의 진 왕관을 차지할 수 있을까? 반짝임 기호 사 번, 트롯의 새로운 지평을 연다. 철록담의 도전과 혁신. 과거 알앤비 가수로 성공적인 커리어를 쌓았던 이정이 철록담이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트롯 무대에 등장했다.
그의 도전은 단순한 변신이 아니다. 자신만의 개성과 감성을 살린 철록담표 트롯을 개척하며 새로운 장르를 만들어가고 있다. 단단한 보컬과 독창적인 해석력으로 매 무대마다 강렬한 인상을 남긴 철록담. 그가 열어가는 트롯의 새로운 세계는 과연 어디까지 뻗어나갈까? 반짝임 기호 오 번, 이십이 년 차 베테랑의 저력, 김용빈의 트롯 외길 인생. 트롯 신동으로 데뷔한 김용빈. 그가 걸어온 길은 오로지 트롯뿐이었다. 이십이 년의 내공이 깃든 그의 무대는 한음 한음 깊은 울림을 선사한다. 선이 고운 외모와 강렬한 중저음 보컬의 반전 매력까지 김용빈의 음악은 듣는 이 귀를 사로잡기에 충분하다. 트롯의 깊이와 감성을 누구보다 잘 표현하는 그가 이번 시즌을 통해 어떤 성과를 거둘지 기대를 모은다. 반짝임 기호 육 번, 가수 경험 없는 신예의 깜짝 돌풍, 최재명의 무한 가능성. TOP7 중 유일한 아마추어 참가자 최재명. 그는 무대 경험이 전무한 상태에서 도전장을 내밀었고 첫 라운드부터 긴장감 넘치는 순간들을 연출했다. 익숙하지 않은 조명과 카메라 앞에서 흔들리는 듯했지만 특유의 국악적 감성과 순수한 열정으로 이를 극복해냈다. 혹독한 평가를 받으면서도 포기하지 않고 매 무대마다 한 걸음씩 성장하며 자신만의 스타일을 완성해갔다. 무대 경험이 전혀 없던 그가 쟁쟁한 현역 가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주목받고 있다. 국악을 전공한 그는 특유의 전통적인 음색과 신선한 해석으로 무대를 빛내고 있다. 순수한 열정과 가능성이 넘치는 그의 무대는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감동을 선사했다. 과연 그는 신예의 반란을 일으키며 진 위자리에 오를 수 있을까? 하지만 그 앞에는 김용빈과 손빈아 같은 강력한 경쟁자들이 버티고 있다. 이십이 년 차 베테랑의 무게감을 지닌 김용빈, 그리고 매 라운드 진, 선, 미를 차지한 손빈아의 독보적인 실력과 비교했을 때 최재명은 과연 이들 사이에서 이변을 만들어낼 수 있을까? 그의 순수한 열정과 독창적인 음색이 과연 트롯계의 새로운 판도를 열 수 있을지 기대가 모인다. 반짝임 기호 칠 번, 트롯의 완성형, 손빈아의 독보적인 행보. 미스터트롯 시리즈 역사상 최초로 매 라운드마다 진, 선, 미를 차지하며 독보적인 실력을 입증한 손빈아. 트롯 완성형 가수라는 타이틀이 결코 과장이 아니다. 특히 준결승전에서 선보인 사랑의 배터리 무대는 그의 실력을 완벽히 증명했다. 절제된 감정선과 폭발적인 고음, 그리고 관객과 호흡하는 무대 매너는 심사위원들뿐만 아니라 시청자들까지 매료시켰다. 또한 초반 라운드에서 부른 보랏빛 엽서는 그의 섬세한 감성과 트롯의 정수를 담아내며 큰 화제를 모았다. 손빈아의 이런 강력한 무대들이야말로 그가 진에 가장 가까운 이유일 것이다.
그의 무대는 한순간도 놓칠 수 없을 만큼 완벽하며 감성, 기술, 무대 장악력까지 모든 것이 갖춰져 있다. 손빈아가 이번 시즌에 진 왕관을 거머쥘 가능성이 그 어느 때보다 높아 보인다. 시청자 반응과 전문가 평가. 미스터트롯 삼 위 결승을 앞두고 팬들과 전문가들의 반응이 뜨겁다. 각 참가자들의 성장 과정과 무대 위에서 보여준 감동적인 순간들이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 그렇다면 대중과 전문가들은 이들의 도전에 대해 어떤 평가를 내리고 있을까? 트롯의 새 시대를 열다. 많은 팬들은 이번 시즌이 단순한 경연이 아니라 트롯의 새로운 시대를 열었다고 평가한다. 특히 춘길의 경우 발라드에서 트롯으로 전향하며 새로운 도전에 나섰고, 천록담 또한 알앤비 가수에서 트롯 가수로 완벽하게 변신했다. 한 팬은 춘길의 목소리에서 느껴지는 감성과 진정성은 타의 추종을 불허한다. 트롯을 처음 접하는 이들도 그의 무대를 보고 팬이 될 정도다 라며 극찬했다. 도전과 성장의 아이콘 최재명. TOP seven 중 유일한 아마추어 참가자인 최재명의 도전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었다. 그의 성장 과정을 지켜본 한 시청자는 첫 무대에서의 긴장된 모습이 아직도 기억난다. 그런데 라운드가 거듭될수록 점점 더 자신감을 얻고 이제는 무대에서 누구보다 빛난다. 진정한 신데렐라 스토리라고 전했다. 반면 전문가들은 그의 목소리는 독창적이지만 경험이 부족한 것이 한계가 될 수 있다. 하지만 결승에서 기적을 일으킬 가능성도 충분하다 라고 분석했다. 손빈아, 우승이 기정사실, 반전 가능성은? 시청자들의 예측 중 가장 많이 언급되는 것은 손빈아의 우승 가능성이다. 매 라운드마다 진, 선, 미를 차지한 그에게 전문가들도 기대를 걸고 있다. 그러나 일부에서는 트롯 경연은 끝까지 긴장을 놓을 수 없다. 결승에서 의외의 반전이 나올 수도 있다. 특히 최종 시청자 투표가 큰 변수가 될 것이다 라며 조심스러운 의견을 내놓기도 했다. 김용빈 vs 남승민, 전통 트롯 vs 젊은 트롯의 대결. 트롯계의 베테랑 김용빈과 새로운 세대의 대표 주자인 남승민의 대결도 흥미로운 관전 포인트다. 김용빈이 깊이 있는 중저음으로 무대를 장악하는 반면 남승민은 신선한 에너지와 안정적인 가창력으로 대중의 사랑을 받고 있다. 한 평론가는 두 사람은 스타일이 다르기 때문에 단순 비교는 어렵다. 결국 승부는 대중의 선택에 달려있다 라고 평가했다. 심사위원 점수 vs 국민투표. 결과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 전문가들은 결승에서의 가장 큰 변수로 심사위원 점수와 국민투표의 차이를 꼽았다.
이번 시즌 내내 심사위원들의 평가와 대중의 반응이 일부 차이를 보였기 때문에 결승에서도 예상치 못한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크다는 의견이 많다. 과연 대중과 전문가들의 예상대로 결승전이 흘러갈 것인가? 아니면 또 다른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까? 모든 시청자의 이목이 미스터트롯 삼 결승에 집중되고 있다. 음표불. 한편 결승전은 삼월 십삼일 목요일 오후 아홉 시 삼십 분 티비 씨에이치오에스유엔에서 생방송으로 진행된다. 최종 승자는 과연 누가 될 것인가? 예상치 못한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지도 모른다. 강력한 우승 후보로 꼽히는 손빈아가 마지막 순간 예상 밖의 실수를 하거나 다크호스로 떠오른 최재명이 극적인 역전극을 펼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다. 또한 심사위원 점수와 시청자 투표 결과가 극명하게 갈릴 수도 있는 상황에서 최후의 순간까지 긴장을 놓을 수 없다. 과연 이 모든 변수를 넘어 진위 왕관을 거머쥘 최종 주인공은 누가 될 것인가? 대한민국이 주목하고 있다. 전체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재미있는 영상을 보시려면 채널을 구독해주세요.